티에리 앙리로 대표되는 공격수 자리가 아스날의 상징 같은 포지션이라면 아스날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포지션은 아마도 공격형 미드필더일 것입니다. 아스날 포지션의 역사를 알아보는 시간, 오늘은 섀도우 스트라이커까지 포함해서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준 선수들을 모아봤습니다. 아스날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데니스 베르캄프는 티에리 앙리와 마찬가지로 설명이 필요 없는 선수 가운데 한 명입니다. 리오넬 메시와도 함께 뛴 적이 있는 앙리가 베르캄프야말로 내 최고의 파트너였다라고 꼽을 정도의 클래스죠. 벵거 감독님보다 1년 일찍 아스날에 영입돼 400경기 넘게 출장하며 골과 어시스트를 밥 먹듯이 기록하고 수많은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스트라이커와 미드필더 사이의 처진 공격수, 섀도우 스트라이커의 대명사 같은 선수이기도 하죠. 완벽에 가까운 기본기, 특히 예술의 경지에 도달한 퍼스트 터치로 무수한 명장면을 탄생시켰는데 2002년 3월 2일 뉴캐슬을 상대로 펼친 이 장면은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고의 골로 선정될 정도였습니다. 처음엔 이 장면을 베르캄프의 동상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현재의 기술로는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대신 전매 특허와도 같은 공중볼 트래핑 장면으로 아스날에 세워진 세 번째 동상의 주인공이 됐죠. 비행공포증 때문에 비행기를 탈 수가 없어 하늘을 날지 않는 네덜란드인이란 별명이 붙었는데 네덜란드 선배이자 아약스 시절 감독이었던 위대한 축구선수 요한 크루이프의 별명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아이스맨이란 별명이 붙을 정도로 침착한 면모가 돋보였지만 축구에 대해서만큼은 종교적이라 할 만큼 뜨거운 열정을 보였습니다. 빠르고 공격적이며 무엇보다 아름다웠던 아스날이란 팀 컬러를 온몸으로 보여준 선수라 하겠습니다. 좋든 싫든 아스날의 2000년대 후반은 이 선수를 빼놓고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비싼 선수 대신 어린 재능을 영입해 많은 기회를 주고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하는 팀을 만든다는 벵거 감독님의 프로젝트 그 자체였기 때문이죠. 바르셀로나 유스 출신으로 아스날에서 프로로 데뷔했는데 불과 19살의 나이에 전설적인 주장 비에이라의 4번 셔츠를 물려받은 것만 봐도 벵거 감독님이 거는 기대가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세스크는 기대만 받고 무너졌던 다른 선수들과 달리 스스로를 증명해냈습니다. 찬스를 만드는 킬패스 능력은 세계 정상급이었고 가끔씩 터지는 중거리 슛도 일품이었죠. 같은 자리에서 비슷한 클래스를 보여준 메수트 외질과 비교하면 약간 느리고 투박한 편이었습니다. 외질이 좀 더 소름 끼치는 패스와 환상적인 플레이를 보여줬죠.
다만 파브레가스가 분명히 더 나은 지점이 있으니 혼자서 팀을 캐리하는 능력이었다고 봅니다. 외질은 기량이 절정에 달했을 때도 팀을 돕는 조력자 위치에 머물렀는데 세스크는 어린 나이에도 팀을 구해내는 해결사 역할을 도맡았습니다. 베테랑이 하나둘 아스날을 떠나는 사이 동료들은 너무 많이 다치고 너무 빨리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친정팀으로 끌려가다시피 떠나던 뒷모습을 보며 슬플지언정 미워할 수는 없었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뒷목을 잡았던 순간은 그 좋다던 친정팀에서 고작 몇 년도 채 뛰지 못한 채 설마 했던 파란색 유니폼을 입었던 장면이었을 겁니다. 가끔 세스크가 도대체 어느 팀 레전드냐는 논쟁이 벌어지곤 하죠. 얼굴을 지워버리고 싶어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불사조램지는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파브레가스는 실패한 선수가 아니지만 아스날과 성공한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세스크가 떠난 아스날의 돌격대장 자리는 그 뒤로도 뛰어난 재능을 가진 선수들이 맡았습니다. 너무 빨리 전성기가 끝나버린 게 아쉬운 잭 윌셔. 세계 최강 세 얼간이와도 맞짱을 뜰 정도였던 바르셀로나에 대한 영국 축구의 대답이었죠. 어린 나이에 혹사만 당하지 않았더라도 분명 더 나은 커리어를 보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여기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비슷한 시기에 데뷔해 역시 부상의 여파로 힘든 커리어를 보낸 아론 램지. 불사조 램지가 램지 좋아하는 거야 뭐 숨길 수 없는 사실이지만 아무래도 램지의 장점은 전통적인 아스날 10번의 역할보다는 등번호다운 8번 롤에 가까웠다고 생각합니다. 축구도사 산티 카솔라도 빼놓을 수 없겠죠. 측면, 공미, 중앙까지 오가며 전천후 활약을 선보인 덕분에 포지션 시리즈에서 카솔라 자리를 하나로 특정하기가 참 어려운데요. 양발을 자유자재로 쓰며 패스, 슛, 드리블까지 모든 면에서 평균 이상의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이 세 선수의 공통점은 부상 때문에 커리어가 꺾였다는 점, 그리고 아스날의 암흑기를 함께 버텨줬다는 점이네요. 그 암흑기를 끝내러 온 한 줄기 빛이 있었으니 바로 무려 레알 마드리드에서 영입된 메수트 외질이었습니다. 지금은 아스날이 돈을 꽤 쓰는 편이라 실감이 잘 안 되시겠지만 메수트 외질이 올 때는 정말 하늘이 뒤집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가 이 가격에 무려 레알에서 그것도 월드컵 최고의 스타였던 메수트 외질을? 뭐 이런 느낌이었죠. 외질은 너무도 뛰어난 선수였고 또한 너무나도 논쟁적인 선수였습니다. 모든 커리어를 통틀어 가장 긴 시간을 보낸 팀인 아스날에서 최고의 모습과 최악의 모습을 전부 보여줬죠. 다 아시는 이야기를 반복하기보다는 외질의 영입 자체가 당시 아스날로선 새로운 시대로 진입하겠다는 선언이었고 외질의 전성기가 너무 빨리 끝나면서 아스날의 도약도 실패로 돌아갔다는 점을 짚고 싶습니다. 팀과 작별하는 과정에서 많은 정치적 발언들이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보는 관점마다 다양한 생각이 있겠지만 불사조램지는 스포츠 선수도 표현의 자유를 충분히 누려야 한다고 보는 편입니다. 현대 축구의 반역자란 말을 들은 리켈메처럼 외질은 너무 빨리 겨울을 만나버린 화려한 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스날이 가졌던 가장 아름다운 꽃 가운데 한 송이인 건 분명한 사실이죠. 그 밖에도 아스날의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를 거쳐간 선수는 많습니다. 칩샷이 일품이었던 멕시코 출신 카를로스 벨라는 당시 FM 하시던 분들 사이에선 유명한 슈퍼 유망주였죠. 아스날에선 제대로 된 기회를 받지 못하고 라리가에서 포텐을 터뜨렸는데 벵거 감독님은 어쩌면 피지컬이 딸리는 벨라가 프리미어리그에는 안 맞는다고 생각하신 건 아닐까 합니다. 맨유로 떠난 산체스와 유니폼을 바꿔 입은 헨릭 미키타리안도 있었죠. 도르트문트 출신 영입 담당인 미슬린타트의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두 선수 모두 기대보다 못한 활약에 그치면서 lose-lose deal이 되고 말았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 두 번이나 임대를 온 다재다능한 선수 다니 세바요스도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몇 번 뛰었죠. 엄밀히 따지면 3선으로 분류해야 할 선수인데 레알 마드리드에서 훌륭한 스쿼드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한 모습을 보니 기쁩니다. 왼발킥 능력이 뛰어난 파비오 비에이라는 벌써 아스날에서 보내는 세 번째 시즌인데요. 올해는 정말 발전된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중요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스날 팬들은 걱정이 없죠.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주장 마틴 외데고르가 있기 때문입니다. 노르웨이의 미친 재능이었던 외데고르는 레알 마드리드에서 성장기를 보낸 뒤 주전으로 발돋움할 팀으로 아스날을 골랐죠. 레알 웨시 출신의 왼발을 즐겨 쓰는 모습을 보면 저절로 선배인 메수트 외질이 떠오르는데 강력한 수비 가담과 리더십을 보면 오히려 업그레이드된 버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경기 전반에 미치는 압도적인 영향력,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스타일은 대선배인 데니스 베르캄프를 닮았습니다. 2년 연속 아스날 올해의 선수에 선정될 정도로 말이 필요 없는 선수가 된 외데고르지만 유일한 걱정거리는 믿을 만한 백업이 없다는 점입니다. 지난 시즌 팀이 흔들릴 때 앞장서서 캐리하는 면모는 선배 주장인 세스크 파브레가스를 보는 것 같았는데 부디 외데고르가 힘겨운 소년가장이 되지 않도록 다른 동료들이 힘을 내서 같이 우승컵을 들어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 선수가 안 나오지 싶었던 분들은 제가 어떤 마음으로 마지막에 로우를 배치했는지를 아실 겁니다. 처음 등장했을 때는 믿기가 어려웠습니다. 사카보다도 센세이셔널한 모습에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한 박자 빠른 패스와 침투, 어떻게든 결과를 만들어내는 슈팅, 램지가 생각나기도 했고 윌셔를 기억나기도 했던 순간들이었습니다. 아카데미에서 성장한 우리의 유스가 나란히 7번과 10번을 입고 팀을 이끄는 모습은 벵거 감독님 시절부터 그토록 보고 싶었던 팬심의 완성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놈의 부상이 여지없이 찾아왔고 부디 아스날에서 뛸 수 있는 레벨로 돌아와 주기를, 하다못해 외데고르의 배터리 역할로라도 남아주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또 한 번의 이별. 너무도 많은 선수를 보내왔지만 이런 이별에는 익숙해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잘 가요, 에밀 스미스 로우. 고마웠습니다. 당신의 앞날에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지기를 바랍니다.